안녕하십니까. 광주 신축빌라 전문 우리하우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태전동의 대로변 도보 2분 거리에 인접한 곳이고요. 자동차 전용도로 직동 IC, 삼동역, 광주역 버스 이용이 편리한 2억 중반대 빌라입니다. 먼저 현관 전실인데요. 왼쪽으로는 화이트톤 색깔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여시면 메인 욕실과 작은 방을 지나서 거실이 나오는 구조인데요. 거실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 매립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자형 구조인데요. 거실 바닥은 베이직톤 폴리싱 타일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오른쪽으로는 소품들을 장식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왼쪽으로는 스탠드형 냉장고 2대 DP 가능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화분장은 디귿자형 구조로 동선을 최적화했고요. 베란다는 깊이감 있는 직사각 구조에 환기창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실 오른쪽으로는 안방과 중간방이 설계된 구조인데요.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안방 사이즈는 붙박이장과 침대, 화장대를 놓아도 넉넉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작은 채광창 추가로 설치되어 있고요. 부부욕실인데요. 부부욕실에는 위생도기와 샤워부스, 해바라기 수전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앞으로 중간방이 설계되었는데요. 중간방에도 보조 채광창이 있어 환한 느낌이고 전체적으로 화이트톤의 실크 벽지를 마감하였습니다. 거실을 사이에 두고 작은 방과 메인 욕실이 설계된 구조인데요. 작은 방의 경우에는 회색톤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정사각보다는 약간 직사각형으로 빠진 구조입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인데요. 화이트톤 타일을 시공했고 위생도기, 샤워부스, 해바라기 수전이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태전동 대로변과 가까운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